그럼 내가 내가 특별 제안을 하나 할게.
뭔데?
지금 날 보내주고 이십사 시간 방송을 없던 걸로 하면 너에게 남은 천 원을 후원해주도록 하지. 그럼 원하는 게 있나?
애교, 귀엽게, 사랑스럽게, 지진 백이십 퍼센트.
<laughs> 개새. 아, 이게 이런 기분이구나. 음.
<laughs> 왜?
볼 때는 참 좋았는데.
<laughs> 넌 뒤졌다. 넌 뒤졌다. 너는 죽었다. 너는 죽었다. 풀파워로 해야 돼, 빨리.
아, 개 싫어 진짜 어떡해. 아, 개, 와, 개 싫다 진짜 어떡하냐. 다시 다시 도전.
어?
이때 때네 こんな感じで. 뭐요?
가자, 우주 최강 귀요미!
이때 때네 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
<laughs> 저 새끼 왜 아파해?
見ててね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ピュアピュアミラクルキュンオムライスさん. 어야, 사람이었어요? 사람이었어요?
<laughs> 사람이 왔어.
見ててねこんな感じで見ててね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 일로와, 쳐 웃지 마. 죽여버린다.
알, 알았어, 안 웃을게. 안 웃을게.
죽여 죽여버린다 너.
안 웃을게. 마이, 마이크 끄겠습니다. 마이크 끄겠습니다.
너, 너 씨발 너 씨발 반으로 찢어버린다 너. 見ててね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ピュアピュアミラクルキュンオムライスさんおいしくなれ。 뭐해 뭐해 뀨.
아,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 뭐 부족하긴 하지만, 야, 만족합니다, 전. 아, 기분 좋네. 아, 짜릿하네. 와, 씨.